동화의 나라에 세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. 공주들은 항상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며 모험을 좋아했어요. 오늘도 세 공주는 재미있게 놀다가 마법의 문을 보았어요. 공주들이 마법의 문을 발견하고 문 앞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펼쳐져 있고 작은 글씨로 판타지 월드로 들어오세요 라고 써져 있었지요. 처음으로 말하는 동물들을 만났어요. 말하는 동물들을 만나 놀라웠어요. 토끼가 인사를 하며 말도 하고요. 코끼리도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며 참 신기했어요. 마법의 꽃과 소원. 마법의 숲에서 공주들이 마법의 꽃을 발견했지요. 꽃을 향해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지요. 공주들이 각자의 소원을 비밀스럽게 빌며 좋아했지요. 세 공주는 다시 살던 곳으로 돌아왔어요. 다시 돌아온 공주들은 늘 그랬듯이 재미있게 놀았어요. 판타지 월드에서의 모험을 잊지 못하며 함께 웃고 노는 아름다운 추억을 기억하고 오늘도 재미있게 살아가고 있어요.